네, 감사합니다. 먼저 대한민국의 미래고 육군의 미래인 오늘의 귀중한 손님들을 여러분 앞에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관학교 생도 및 학군 후보생, 알엔티씨 후보생, 각 기술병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. 저기 있는 우리 생도와 후보생들, 각 기술병들이 대한민국과 육군 우주력의 미래입니다. 이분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합니다. 앉아주십시오. 저희 환영사는 한편의 드라마로 시작하겠습니다.
각포 발사하라!
방금 보신 것은 천사백삼십 년도에 우리 대한민국 조선이 벌써 우주 발사체를 쏠 수 있는 미사일을 개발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이 그 시발점이고 육군이 앞장서겠습니다. 이에 오시는 존경한 내귀빈 및 우리 젊은 과학기술 생도들이 이 길을 이어나가기를 바라고 좋은 세미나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